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NARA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6월이 미국 주택 가격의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2024년 6월 이후 소폭 하락했고 조정기에 지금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긴 하지만 여전히 지난해보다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떨어질 듯 떨어질 듯 안 떨어지고 있는 거죠. 2024년 후반은 미국의 주택 거래가 지난 10년 중 가장 한산했다고 평가됩니다. 제 주위 분들만 해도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과 이렇게 대출 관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다른 직업을 찾아가시든지 혹은 사이드 잡을 구해서 이렇게 two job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0.5% 빅 컷을 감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모기지 이자율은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조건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지 않은 것은 그만큼 부동산 시장의 바닥이 튼튼하게 다져져 있음을 반증합니다. 제가 부동산 폭락을 비관적으로 보는 이유는 튼튼히 잘 다져진 부동산 바닥임을 실전에서 확인하고 있기 때문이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 중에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나 올라가느냐 보다는 떨어질 경우 바닥이 어디가 될지, 어디까지 떨어지고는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지 이것을 아는 것이 부동산에서는 제가 생각에는 가장 중요합니다. 2025년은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시작됩니다. 트럼프 1기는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COVID 사건이 생기면서 돈 푸는 바람에 인플레이션과 함께 폭등을 했습니다. 주요 요인으로는 낮은 금리, 그리고 규제 완화, 감세 정책이 있고 거기에다가 COVID로 인해서 돈 푼 것은 아예 그냥 휘발유를 부은 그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2기의 주요 정책은 미국 우선 기업 살리기입니다. 1기와 별로 다르지는 않지만 이번에는 거침없이 할 것이라는 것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것입니다. 트럼프가 건재하는 한 거침없이 이렇게 돌진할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이죠. 지금 미국 분위기도 사실은 그러하고요. 트럼프가 그렇게 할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그 분위기도 그렇습니다. 여하튼 트럼프는 미국 우선 그리고 미국 기업 살리기에 올인을 한다는 것이고, 이는 1기 때와 마찬가지로 감세 정책, 규제 완화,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지난번보다는 더 강력하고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2025년 폭락은 어림 반푼어치 없는 말이고, 상승을 하기는 할 텐데 얼마나 상승하느냐가 그게 관건일 것입니다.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은 2025년에는 부동산 상승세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들은 상승 속도는 둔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막 리포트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리포트에 따라서 좀 다른데 주택 상승률이 2% 정도 될 것이라고 전망하는 것이 참 많았습니다. 참고로 2024년 주택 상승률은 4.5% 내외입니다. 지금 미국은 기상천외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불황인데 미국만 호황인 것 같습니다. 마치 전 세계의 돈이 미국으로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경험만 봐도 한국에 있는 제 친구들이나 지인들의 경우도 미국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 부동산도 사려고 하는 사람, 사고 있는 사람도 많고요. 미국 주택시장만 호황이니 미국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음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여전히 아주 많은 한국, 중국, 인도 분들이 미국 부동산 구매를 문의를 합니다. 하지만 환율이 올라서 주택 구매를 하지 못하고 멈칫멈칫하고 이렇게 막 알아만 보고 계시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게 제 고객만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른 부동산 에이전트들도 다 비슷한 상황일 것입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면 돈들이 미국에 들어오고 싶어서 난리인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돈들은 당연히 인플레이션을 부추길 것이고요. 오랫동안 부동산 업계에 몸담은 제가 봤을 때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인 키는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이 키인 이유는 직장이 있는 이상은 집을 헐값에 팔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제 상황이 뭐 안 좋아지더라도 보금자리는 최후의 수단이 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그 일반적인 거거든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물가가 올라가서 생활이 힘들어지기는 할 것입니다. 동시에 이민자들이 줄어들고 미국 기업 위주로의 행정은 미국의 직장을 차고 넘치게 만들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디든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제일 무서운 것이 폭락인데 폭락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든 것입니다. 그렇다고 수입은 뻔한데 반해서 물가를 고려하면 부동산 투자를 하기도 이렇게 쉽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돈이 부동산 쪽보다는 주식, 코인 뭐 이런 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좀 심하게 나타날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돈의 흐름을 객관적으로 오픈해서 보면 부동산은 오르기도 힘들고 내리기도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25년은 횡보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횡보장에서는 부동산 투자를 목적으로 매입을 하시는 분들은 좀 고단할 것입니다. 올라갈지 내려갈지 확신이 안 서거든요. 이럴 때는. 횡보장에서 유리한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옮겨 타시는 분들, 그러니까 집을 팔고 사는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지금까지 엄청나게 불리한 마켓이었는데요. 이제 이분들의 시간이 온 것입니다. 제가 작년 초까지 집을 팔고 옮기시는 분들을 이렇게 많이 말렸었는데요.
그 이유는 턱없이 적은 매물 때문에 팔고 난 뒤에 집을 살려다 보니 대책 없는 상황으로 내몰릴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산다 손 치더라도 있지 않습니까? 올라가는 마켓에서는 파는 시점보다 사는 시점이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2월 달에 집을 팔고 6월 달에 집을 사면 이 4개월 동안 집값은 이만큼 올라가 있단 말입니다. 그 낮은 데서 팔고 높은 데서 사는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먼저 집을 사고 그리고 그 이후에 파는 것이 옳은 순서이긴 한데, 고객분들 중에서 그럴 수 있는 분들은 사실은 몇 안 되는 것이죠. 팔고 그 돈으로 또 집을 사야 되는 거지, 집 살 만큼 돈을 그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드물죠. 거기다가 지난 몇 년간 적은 매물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더군다나 먼저 팔고 사는 것은 엄청난 리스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을 팔고 사는 경우, 그러니까 작은 집을 팔고 큰 집으로 옮겨가는, 혹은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가는 경우는 여전히 capital gain이 불편하게 만드는 케이스가 많고요. 주에 따라서는 property tax protection이 작동하는 캘리 같은 경우는 낮게 측정되어 있는 property tax가 아깝기도 할 것이고, 또 낮은 이율에 잡아놓은 그 이율이 아깝기도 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10년간에 이번 2025년이 집을 갈아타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집을 매각하고 대책 없는 상황이 아니고 무조건 손해봐야 되는 또 그런 상황도 아니고요. 대책이 있고 잘만 요렇게 저렇게 잘하면 큰 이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아픔을 감수하고 앞으로 더 나아가는 상황을 만드시는 거니까요. 사실 그 좀 아픈 거는 참아야 되겠죠. 벌써부터 발빠르신 분들은 12월 들어서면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럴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유리한 고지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불리한 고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지의 위쪽에 있다면 그러면 공격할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요. 고지의 아래쪽에 있다면 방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배수의 진이 있다면 죽기 살기로 싸울 게 아니라 물 뒤쪽으로 진영을 옮기는 것이 맞겠죠. 내 상황이 어떤지 제대로 파악하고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하든 좋은 상황으로 만들기 위해 힘들더라도 내 상황을 좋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저는 훗날 역사적으로 평가했을 때 2025년을 스태그플레이션 안에 있는 시기라고 확신을 하는데요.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이 시점에 미국에 있는 것에 크게 감사합니다. 그래도 미국에 있었으니까 눈곱만치라도 이렇게 작은 돈이라도 조금 조금 어떻게 투자를 해 놓았으니까 놓고 나니까 이제 전 세계 돈이 몰려와서 자산을 이렇게 증식을 시켜주는 덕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1년에 벌어져 있는 상황은 제 능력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아마 미국에 형편될 때마다 투자를 이렇게 조금씩 해 놓으신 분들은 비슷한 생각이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말인데 인사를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아주 좋은 시간을 남은 시간 2024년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남은 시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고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따봉.